어이구, 시야가 그렇게 안 좋네. 에휴, 어쩔 수 없죠. 오늘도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뭐 소라도 잡을 수 있고 조개도 캘 수 있고, 네. 또 뭐 고등도 잡을 수 있고 개불도 파사할 수 있지만 제일 재밌는 게 문어죠, 문어. 예, 낚시꾼들도 손맛 때문에 낚시한다잖아요. 문어가 해루질에서 유일한 손맛인 것 같아요. 잡고 땡기고 버티고 찢어질까 버티는 거죠. 오늘 또 약간 색다른 포인트로 왔습니다. 이제 고향인데, 어, 벌써부터 생명체가 보이네요. 저 기호징어, 기호징어. 기꼴뚜기라고 하더라고요. 기꼴뚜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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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딨니? 씨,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기꼴뚜기 찾아보세요. 수경이. 아직 전에, 앞전에 한번 태워 먹고 새로 샀는데 새삥이라 가지고 아직도 뭐 어딨냐? 아까 봤는데 아무튼 있었어요. 기꼴뚜기 귀여워요. 잡으면 안 되는 거야. 이제 헤드랜턴 끄고 수중 랜턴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어이구, 확 떨어져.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저거다, 저거다. 오늘 파도가 없어가지고 그나마 좀 위안이 되네요. 오늘은 뜰채도 가져왔습니다. 사실 오늘 스킨 하려고 하다가 제가 깜빡하고 그, 그 뭐야, 액션캠 충전기를 안 가져온 거예요. 환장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충전시켜 놨어요. 에휴, 그래서 급한 대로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저, 조개가 있는데요. 조개만 있습니다. 패스. 어, 전에도 그렇고 낙지가 좀 있네. 낙지가 좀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앞에 보이시나요? 낙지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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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 잡았습니다. 낙지 한번 잡는 거 쉽죠? 이렇게 잡는 거죠, 뭐. 이렇게 잡는 거죠. 낙지. 앞전에도 그렇고 요즘에 낙지가 좀 있네요. 이제 낙지 시즌은 아닌데 애들이 알 까고 이제 좀 많이 자랐나 봐요. 낙지가 좀 있네요. 어, 시작하자마자 낙지 한 마리 득템. 아, 예, 씨, 열려라, 씨. 낙지 한 마리 득템. 오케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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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우, 야, 여기, 야, 여기 술 냄새가 나. 아, 맞다. 맞다. 아, 맥주 냄새. 제가 여기다가 맥주 옮겨다가 쏟았거든요. 아, 조가통에서 맥주 냄새나. 대박이다. 좀 비워내고, 어, 낙지도 따라 들어. 맥주를 비워내고 다시 샘물로. 오케이. 다시 전진하겠습니다. 대박, 새끼 주꾸미입니다. 새끼 주꾸미인데 어디 갔지? 뭐냐 이거. 어, 어디 갔지? 어머, 찾겠어. 여기 어디 있었는데? 아, 저기 있다. 저, 아닌데. 여기 어디 있었는데? 야, 야, 튀었나? 저기 있구만. 새끼 주꾸미였는데. 어, 깊다, 깊다, 깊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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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씨. 네, 물고기다. 아이고, 물때가 안 좋아요, 오늘. 어, 물이 원래는 여기까지 다 빠지는 곳인데 안 빠졌네. 안 빠졌어. 여기 또 골뱅이가 있네. 보이죠? 골뱅이. 톡 퍼서 그대로 또 전진. 여기, 여기 또 골뱅이네. 저 보이죠, 저거? 골뱅이는 진짜 많다. 퍼서 이렇게 퍼서 퍼서 쏙 들고, 저기 돌개들도 보이고요. 그리고 깊습니다. 아, 물이 안 좋아서 물때가, 어, 여기 있다. 기호징어. 기호징어, 기호징어 보이세요? 기호징어 귀엽죠? 이 기호징어예요. 쏙. 어, 아, <laughs> 귀엽다, 귀엽다. 패스. 너가 없네. 또 골뱅이네. 또 골뱅이야. 헛. 이렇게 조가망이 필요가 없다. 어, 조가통이 필요가 없어. 그냥 뜰채 안에 넣고 가면 되네. 좋네요.
저기 뭐 비녀고등 보이던데 비녀고등은 안 잡습니다. 맛이 없어요. 아, 깊다 깊다. 와, 진짜 이 상태에서 문어 잡으려면 내가 봐도 적어도 한 일 미터는 더 빠져야 돼요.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앞에 이쪽 앞에 붙어 있거든요, 지형이. 아, 여기는 진짜 운 좋은 것들. 아까 전처럼 낙지가 그냥 흘러오거나 뭐 쭈꾸미나 기오징어가 뭐 흘러오거나 아니면 문어가 뭐 사냥 오거나 놀러 다니거나 뭐 그런 거 아니면 오늘 못 잡을 것 같습니다. 아니 뭐야, 여기 웬 소라가 있냐? 말도 안 돼. 이거 누가 먹고 버린 거야 백 퍼센트다. 그래, 먹고 버린 거지. 그래. 여기 또 있네 골뱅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골뱅이인 것 같은데. 아, 저것도 누가 소라 먹고 버린 거지. 자, 골뱅이. 어이구. 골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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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조가통에 나야겠어요? 아니 근데 바로 앞에 저 골뱅이 있네. 보여줘 저거 골뱅이. 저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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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파서 싹. 오케이. 어, 골뱅이 아니야? 옆에 이렇게 있지? 파도 때문에 그래 됐나? 또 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지 이제? 없지 없지? 조가통 안에다 놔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조가통 안에다가 퐁당. 이 도다리가 있네요. 도다리가 있었는데 어디 갔니? 어? 이씨, 도다리 있었... 아, 저 있네. <laughs> 완전히 새끼예요. 뭐 잡아, 잡아, 잡아만 볼게요. 그냥 재미삼아 잡아만 볼게요. 완전 새끼인데. 아, 이, 이 상태에서 그냥 뭐 다를 거 할 거 없이 그냥 톡 치, 발로 톡 차면 돼요. 새끼라서 잘 보이지도 않을 거야 아마. 톡 차면, 어 뭐야, 발로 밟아도 안 움직여. 뭐 이런 놈이 다 있냐? 왜 이러냐? 야, 들어가 안으로. 들어갔어요. 제가 억지로 넣은 거랑 마찬가지예요. 보이세요? 도다리? 광어니 도다리니. 오른쪽이 광어고 오른쪽이 도다리, 왼쪽이 광어니까 도다리네. 어휴, 뜰채에도 안, 뭐 안 들어갈 만한 사이즈다. 나온다. 방생할게요 바로. 떠, 미안 미안 미안. 하나, 그렇죠. <laughs> 귀여워.
무늬오징어 새끼네요. 비바람이 부는 바다 창가에. 귀엽네. 무늬오징어 새끼 한 마리 더 이렇게 보니까 귀여워. 컷! 우야, 빠르다. 저 있나 아직도? <laughs> 또 가라. 제가 아하, 여기 오돌이가 있네. 오돌이가 있네요. 아하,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어, 덮어서, 아, 도망가네. 구멍이 커가지고요, 도망가네요. 오돌이가 있네. 아쉽다. 여기 삼점바위 꽃게가 있네요. 안에 있, 안에 있어요. 안에 안에 있, 있어가지고 뜰채로 끌게 끌어서, 어, 어, 어쩌, 이렇게 잡았습니다. 삼점박이 꽃게입니다. 이게 얘는 뭐 금어기도 없고요. 아야야야, 씨발, <laughs> 나도 모르게 욕을 죄송합니다. 아이씨, 얘는 뭐 금어기도 없고요. 수컷이네 또. 일단 장식용으로 가지고 가야겠어요. 장식용으로 골뱅이 넣고. 오케이. 와, 이게 오늘 본 것 중 제일 큰 골뱅이라니. 골뱅이 덮어서 가지고 갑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것이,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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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앞에 어, 이상한 거 짝대기 같은 거 보이죠? 가운데. 이것도 치우고, 저게 바로 망태라는 애입니다. 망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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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망태, 멍태인가 망태인가 모르겠네. 잡아볼게요. 얘도 지금 자기가 잘 숨은 줄 알고 있어요. 앞에 딱 놔두고 튀었다. 우쭈, 우쭈 이런 일이. 봤죠? 저기 망태예요, 망태. 또 숨어요. 어, 어, 야, 잘 숨네. 숨었어요. 발로 한번 툭 건드려 볼게요. 이렇게 툭 건드렸다. 펐어. 펐는데 도망갔어요. 이게 뭐 저희가 사이즈가 작나 봐요. 이 안으로 어떻게 도망가네요. 어디 구멍이 뚫렸나? 아니요, 분명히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어디로 빠져나갔지? 분명히 들어갔는데 어디 뭐 구멍 뚫린 데가 있나?
모르겠네. 구멍이 커서 제가 작아서 도망갔나 봐요. Unbelievable. 주꾸미입니다. 주꾸미를 발견했어요. 아니다. 문어 새끼인 것 같아. 오, 씨, 도망간다. 좀 보이시나요? 확실히 모르고 잡아봐야지 알 것 같아. 네. 문어 새, 어, 문어 새끼네요. 주꾸미 아닙니다. 아니, 무슨 문어 새끼가 모래에 있냐? 어이가 없네. 이거를 잡고. 아, 근데 또 주꾸미, 아, 문어 새끼 맞네. 확실합니다. 자, 아하, 문어 일득. 아하. 여러분, 문어입니다. 문어에 문어, 문어. 확실하네, 문어. 확실한 문어입니다. 불확실한 문어는 없죠. <laughs> 뭐라는 거야. 그 와중에 골뱅이 한 마리 또 놓쳤네. 아이고, 문어 새끼 문어. 안타깝다. 아, 그래도 본 게 어디예요? 문어를 본 게 어딥니까? 안 그래요? 들어가 임마, 새끼야. 쩌! 어, 먹물 쐈다. 그 먹물 쏜 거보다 더 많은 양의 물을. <laughs> 아하. 기쁘네요. 그래도 문어 한 마리 봤습니다. 아니, 근데 저 모래에 있는 문어 처음 봤어요. 진짜 농담 아니고. 더 뭐 움직이는 거 봤는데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는 문어는 처음 봤습니다. 주꾸미가 아니고 문어였어요. 분명히 백 퍼센트입니다. 문어였어요. 문어, 문어. 아, 웃기다. 대박. 또 문어입니다. 이번 사이즈 좋다. 미쳤다, 미쳤다. 어, 야, 아니, 모래 문어가. 아니, 이럴 수가. 오, 대박. 소름 돋았어. 우와. 우와. 이야, 자, 자. 아, 모래에 문어가. 우와, 어, 잡. 네, 으, 엄청나죠? 모래에 문어가. 우와, 네. 와, 살다 살다 모래 문어 처음 봤다. 야, 오늘 본다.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야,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아, 니가 내, 아이고, 니가, 니가, 우와, 힘이, 와, 힘이, 힘이, 힘이야, 솟아라, 솟아라. 그리고 들어가라, 들어가라. 어, 어, 야, 씨, 아이, 진짜, 씨. 얼굴에 좀 튀었네. 아. <laughs> 야, 문어, 와, 크네요. 와, 대박입니다, 진짜. 아, 문어가 모래에 있구나. 아니면 지금, 어, 여기 저쪽 앞쪽이 지금, 아, 제가 여기까지는 안 들어가 봤는데 앞쪽이 분명히 지금 그겁니다.
그거예요. 아, 뭐, 음, 그 자갈지형일 거예요, 분명히. 와, 대박이다. 어디, 금방 엄청 큰 망태를 봤습니다. 엄청 큰 망태인데, 망태인지 망태인지 뭔지. 아, 아니, 그렇게 안 크네, 또. 그렇게 안 크네요, 또. 한번 그래도 잡아볼게요. 이 자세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에이씨, 왼손으로 보자. 왼손으로. 저쪽 보이시죠, 저거? 망태, 망태, 망망태. 망태, 망태, 망망태. 앞에 딱 대고, 대고, 그리고 발로 한번 톡 건드려줍니다. 톡, 어, 야, 이 뭐야, 이거 터나네? 저런 개똥을 봤나? 실패. 헐. 아까 녀, 노, 놓친 녀석인 것 같은데 바로 앞에 또 있네요. 어이 새끼 이거. 이번엔 잡겠다 내가. 이번에는 걸리적거리는 수경 저 보이죠? 저 앞에. 예. 수경이 없이 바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톡 건드려서 앞으로 어, 셋! 어, 못 잡았다. 씨, 못 잡았다. 안 잡았니, 씨. 에이씨. 안 잡아, 씨. 아휴, 물이 일렁거리네. 어, 또 뽑기 잘못했나 보다. 아, 또 물 들어오네, 물 들어. 수경에, 수경에. 하, 돌겠다, 진짜. 아, 여기 샤, 와, 좋네요, 여기. 이런 지형 좋네요. 역시 근처에 이런 지형이 있었어요. 근데 깊어서 못 들어요. 한, 여기는 적어도 일 미터 이십, 삼십은 더 빠져야 될 것 같아요. 깊습니다. 그러면 워킹으로도 문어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과연 이렇게 작은 앞에 기오징어 보이시죠? 이렇게 작은 무늬오징어, 기오징어, 무늬오징어 이걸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걸어서 쫙 당겨 볼게요. 아씨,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여기 있지. 걸어서 이렇게 앞으로 쫙 걸어가지고 쫙 당겨. 망. 아쉽네. 어, 제법 사이즈가 되는 문어를 발견했습니다. 일단은 기포 다 제거하고, 기포를 제거하고, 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라가 있는 곳이 문어집입니다. 바로 위에 보면 문어가 있습니다. 여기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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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저기 문어인데 저거는 지금 갈고리가 없으면 못 꺼내요.
하, 지금 문어가 아, 갈고리로, 갈고리가 이 틈새에 들어가거든요. 이 틈새에 들어갈 수 있는 갈고리로 빼야 되는데 갈고리가 없네요. 여기도 흔적이 좀 있는데 여기가 문어 굴이었던 것 같네요. 누가 빼갔어요. 그래서 여기 한 마리 남아있는데 이 사이즈 좋네요. 못 뺄 거예요 아마. 아, 시도해볼까요? 그래도 뭐 시도는 한번 해볼게요. 이 갈고리였으면 딱 뽑았을 텐데 아쉽네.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예, 꺼져 얘 꺼져 꺼져 꺼져. 일단 걸어볼게요. 아, 돌겠다. 이게 지금 각, 각이라고 하기보단 걸었어. 일단 걸었어요. 땡기고 있습니다. 당기고 있어. 열심히 당기고 있습니다 지금. 급소인 머리를 걸었어요. 못 참겠지? 나와야지. 그러면 나와야지. 응? 나왔다! 오케이. 아, 딱 조금 당기는데 힘을 딱 빼더라고요. 그때 바로 뽑았어. 우와, 대박. 아, 뽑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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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축하해 주십시오. 이게 바로 손맛 아닙니까, 이게. 아, 이게 바로 손맛 아닙니까, 이게. 아야, 자. 아, 자, 이 동료 들어간다, 여기. 어, 옆에. 이씨. 아, 이 헤드랜턴은 이럴 때 쓰는 겁니다. 이럴 때. 이럴 때 쓰는 겁니다. 오, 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그래서 장어로 재미 좀 보네요. 아, 여기 또 있네, 골뱅이. 하는 순간 골뱅이가 있네요. 또 그냥 퍼서 이렇게 긁어서 보면 여기 또 있네. 아이고 참. 아무튼 골뱅이 다수. 그리고 뭐냐 또 잡은 거 없냐? 없네. 이게 끝이네. 아, 오랜만에 좀 먼 곳으로 왔는데 그래도 손맛을 보고 가서 다행입니다. 음, 이제 복귀해 있으면, 복귀하면 아마 그, 그 액션캠 충전이 다 완충이 됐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글을 들고 이제 그 다른 포인트로 이동해 가지고 제가 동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지났는데 낙지가 살아있네. 어, 참. 역시 대단하다 진짜.